예, 안녕하세요. 쿵쿵나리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삼척시 근덕면에 나와 있는 대지 약 145평 정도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물건이 좀 괜찮아 보여서 제가 직접 임장도 다녀왔는데요. 요 근처로 한 5분 정도 나가면 맹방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도 좀 좋아하는 해수욕장인데요. 그래서 한번 제가 먼저 다녀왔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같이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살짝 언덕의 느낌은 있었지만 차는 잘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고, 그런데 저 위에 보이는 그 큰 연두색의 길이 고속도로예요. 그래서 소음이 좀 나는 부분이 저는 좀 귀에 거슬리더라고요. 나머지는 괜찮았습니다. 집 앞에 초입 부분입니다. 한 약 3m 정도의 도로 폭이 접해져 있었고요. 앞에 밭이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 집주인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배추가 심어져 있었습니다. 자, 그럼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안으로 들어갔더니 본체가 이렇게 정면으로 있고 오른쪽에는 창고로 보이는 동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마당도 좀 널찍했고요. 그 안채에도 약간의 그런 텃밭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뒤에 뜰이 이렇게 있고요. 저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창고 옆쪽으로 또 다른 창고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요 안에 들어가 보시면, 그리고 이 뒤편에 처마를 달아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넣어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는 집안이 그래도 깔끔해 보였고, 이런 문이나 이런 것들이 좀 오래되긴 했지만 저런 것들은 교체를 하면 될 것 같고, 저런 서까래 같은 부분도 살려가지고 리모델링을 한다면 되게 멋진 감성 있는 그런 형태의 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당도 넓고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이런 텃밭도 있고, 네, 근데 이제 저 위에 보이는 교각이 지금 고속도로라 그 부분이 계속 신경은 쓰이긴 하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동네 한 바퀴를 둘러보겠습니다. 저 위로 보이는 이런 산, 얕은 그러니까 산들이 있고요. 여기서 바로 제가 한번 거리를 재어봤는데 한 1.3km 정도 되면 맹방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로 바닷가보다는 조금 거리가 떨어져 있는, 뭐 아닌 게 아니라 이런 해일 같은 것도 너무 바로 바닷가 앞에 있으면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거리가 살짝 있을 법. 하지만 이제 차로 가면 한 5분 정도밖에 거리가 되지 않고, 뭐 학교라든지 이런 주변의 어떤 편의시설, 마트 이런 것들은 그거 역시도 한 10분 안쪽이면 나가면 바로 읍내가 있어요. 면사무소. 그래서 그쪽에서 뭐 여러 가지를 사거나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학교도 바로 근처예요. 걸어가기는 좀 그렇고 차량으로 한 5분에서 7분 정도 나가면 시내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참고해서 보시고요. 바로 권리 분석하고 주변 입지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이 물건은 대지만 나온 물건입니다. 그리고 강제 경매로 나온 물건이고요. 채권자 이제 개인이 지금 신청을 했습니다. 감정가로는 7천만 원을 지금 감정이 잡혀 있는 상황이고, 주의사항으로는 법정지상권, 그 다음에 토지만 입찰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주의사항이 나와 있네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봤었을 때처럼 이 토지 위에 건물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건물은 이 매각에서 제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어떤 유무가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자, 권리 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권리 분석으로 넘어가 보면 그냥 간단해요. 지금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압류가 말소기 준점이죠. 예, 그래서 뭐 특별히 대항력이 있거나 이런 것들은 없고, 현재 누가 사느냐라고 해서 물어봤더니 지금 이 안에는 소유자가 아닌 소유자의 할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이 살고 있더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 분석으로는 특별히 뭐 낙찰자가 인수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 것으로는 보이진 않습니다. 다만 이 법정지상권에 대한 부분이 있고, 지금 이 건물이 무허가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만 살펴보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적도를 살펴보면 요 빨간색 안에 이제 있는 부분이 이 토지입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과 측면에는 이제 3m 도로에 접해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쪽에 지금 일직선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이제 그 고속도로인 거죠. 예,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조금은 시끄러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다음으로는 한번 위성 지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위성 지도는 이제 위성 지도상으로는 이제 요렇게 이제 보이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이렇게 본다고 하면 여기 요렇게 되어 있는 거죠. 아까 배추밭이 보이는 것과 요 정도 있고, 여기 안에는 이제 주택이 이제 기역자로 들어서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그래도 마을의 인프라를 갖다가 이용을 하려고 하면 어디를 가야 되냐? 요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 여기 마을 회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을 회관 중심으로 주변에 이런 전원주택이라든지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마트를 가서 뭐를 가서 사야 되겠다, 아니면 빵이라도, 아니면 아이가 어리면 학교라도 보내야 되겠다라면 이 근덕초등학교를 기준점으로 해서 주변에 이런 뭐 상가들이나 이런 작은 뭐 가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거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 한 차로는 한 7분 정도 이렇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키로수는 한 뭐 1km 정도? 1km 정도가 되더라. 그래서 걷기에는 좀 그렇습니다. 걷기에는 그렇고 차량으로 한 5분 정도 내면 요 이제 초등학교, 그다음에 요 주변 여기가 이제 메인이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파출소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여기 또 행정복지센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용을 하면 큰 불편함은 좀 없어 보이고요. 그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이게 줄여보면 여기가 지금 이제 바다잖아요. 바다인데 이게 덕산해수욕장도 있고 맹방해수욕장도 있는데 실제적으로 맹방해수욕장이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여기서 이제 거리도 이쪽에서 거리도 보면 한 일직선으로 하면 1.3km, 제가 갔다 봤더니 한 1.3에서 1.5 정도 이렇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맹방해수욕장을 다니는데 요 위에는 보면 또 하맹방해수욕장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뭐가 많이 나냐면 이제 조개가 많이 나요. 조개. 예, 조개가 많이 나서 제가 한 번씩 1년에 한 번 정도는 여기를 와서 조개를 캐는데 그냥 손으로 잡는 게 아니라 이게 모래사장을 걷다가 딱딱 이렇게 발가락에 걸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때 이렇게 캐어보면 민들조개라고 해서 되게 예뻐요. 해감을 하지 않아도 바로 끓여 먹어도 될 정도로 그렇게 예쁜 조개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재미삼아 이렇게 가보는 것도 저는 강추입니다. 제가 사실은 이 해수욕장에서 놀다가 이 도시에 좀 빠지게 됐거든요. 이 지역이 참 너무 예쁘구나 이렇게 알게 됐는데, 또 하나는 요 맹방해수욕장에서 BTS 아시죠? 그 BTS 가수가 버터, 그 앨범 버터를 찍을 때 여기서 이제 촬영지로도 유명해요. 그래서 지금도 현장에 가보면, 맹방해수욕장 가보면 그때 사용했던 소품들, 그런 파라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대로 촬영 그걸로 보관이 돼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관광객들이 오면 그 앞에서 사진을 찍게끔. 근데 또 요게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사람들한테 많이 안 알려진 곳이에요. 그래서 좀 한적한데 되게 깨끗하고 조용하고 뭐 이런 곳입니다. 그래서 나만 알고 싶은 약간 로컬 뭐 해수욕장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인 곳인 거죠. 그래서 저는 요 어떤 이 물건에 대해서, 그죠? 이 뒤로는 산이 있고, 그죠? 이게 산도 높진 않아요. 얕은 산들. 그리고 앞으로는 한 5분 정도만 나가면 바닷가 이렇게 있어서 산과 바다를 같이 즐길 수 있는 지역이지 않을까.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조금 다만 살짝 걸리는 게 요게 이제 고가교가 이게 좀 차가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소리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사람에 따라서는 틀려요. 뭐 그게 이제 별반 뭐 그렇게 시끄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뭐 저는 이게 조금 조용한 데 많이 있다 보니까 그게 이제 귀에 거슬려서 요런 부분은 조금 단점으로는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주변에 어떤 인프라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깝게 다 잘 돼 있어서 조금은 한적한 어떤 농촌을 생각하시거나 그러면서 또 바다가 인근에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 입지가 어떨지 되게 궁금하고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어떠셨나요? 산과 바다가 어우러진 이곳, 그러면서도 주변의 도시하고 너무 떨어지지 않은 이곳, 이런 곳에서 멋진 귀촌 생활이나 세컨하우스로 나만의 별장을 또 만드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쿵쿵나리의 나만의 별장 만들기 추천 영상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촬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